전기기포 발생기 사용 방법을 소개합니다. 제품을 구매하시면 전기기포 발생기 본체와 기역자 고무 연결구, 고정 집게 밴드 2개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전기기포 발생기 본체입니다. 한쪽에 전기를 연결하는 전기 연결 코드가 있습니다. 220V 전용입니다. 정격 전압을 확인하시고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기포 발생기 본체 전기 연결선 반대쪽을 보시면 하단에 원통형 토출구가 보입니다. 여기는 제품 구성품 중 하나인 기역자 모양의 이 고무 연결구를 연결하는 곳입니다. 고무 연결구를 기포 발생기 본체에 연결합니다. 고무 연결구 반대편에는 일반 수도 호스나 플라스틱 파이프를 연결합니다. 기포 발생기 하단에 원통형 토출구에 기역자 모양의 고무 연결구를 연결해주세요. 기역자 고무 연결구는 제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모양의 고무 연결구 반대편에는 일반 수도 호스를 연결해주세요. 연결하는 방법에는 고정 집게 밴드를 사용하는 방법과 절연 테이프를 사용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고정 집게 밴드를 사용하여 일반 수도 호스를 연결합니다. 두 번째, 절연 테이프를 사용하여 일반 수도 호스를 연결합니다. 이제 전기기포 발생기를 직접 연결하여 배양 용기에 사용해 보겠습니다. 수도호스에는 무거운 추나 깨끗한 돌을 고정해서 물통 가장 아래쪽에서 공기가 나오도록 해주세요. 배양하고자 하는 배양 용기 안에 수도호스를 넣어서 호스가 물 위로 뜨지 않도록 잘 고정해주세요. 기포 발생기는 배양 용기의 물 수위보다 높은 곳에 안전하게 위치시켜주세요. 배양용기 물 수위보다 낮은 곳에 기포 발생기를 놓게 되면 물이 역류하여 기포 발생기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기포 발생기의 전원을 연결하세요. 배양통 물속에서 뽀글뽀글 공기 방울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하세요. 공기 방울이 올라오는 것까지 확인하셨다면 기포 발생기를 잘 설치하신 겁니다.